김동주 빼고 가볼 건데, 김지현 선수 한번 가볼게요. 하는데 왜 컴투프리하고 팬분들이가 홈런 더비가 있었나요? 홈런 더비가 많이는 없었고, 오늘 나파에로 갑니다. 야구 나파에. 권오준이죠. 한 권오준 볼 거고, 에이스 두포스 해결사인데, 아, 찡. 아, 갑니다. 멀리 가요. 아, 멀리 간다. 오, 뭉툭이에요. 어. 넘어갑니다. 김재환. 또 넘는가요? 아, 김재환 넘어갔어요. 아, 김재환 3연타다, 3연타. 아, 여러분, 3연타입니다. 아, 아깝다, 김재환. 여러분, 김재환은 아쉽죠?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오늘 김동주 한번 봅시다. 김동주. 김동주와 파워 대결 해볼 건데, 여러분, 김동주와 대결하고 싶은 마음이 없은가요? 아, 김동주 선수가 파워를 강거리를 잘 나가고, 비거리가 많이 나갑니다. 비거리가. 여러분, 비거리가 많이 나가지고, 그리고, 여러분, 김동주 선수가, 멀리 갑니다. 좋아요. 아, 좋아요. 멀리 갑니다. 아, 멀리 갑니다. 아, 좋아요. 네. 아, 멀리 갑니다. 김동주. 아, 멀리 나갔습니다. 넘어갑니다. 홈런. 넘어갔죠. 마지막, 김동주 마무리까지. 아, 마무리까지 갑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